어느 날 모두가 다 아는 이야기를 나만 모르고 있었습니다. 회의는 이미 합의된 듯 흘러가는데 나는 뒤늦게 이해하려고 애쓰는 그 순간 묘한 고립감을 느꼈죠. 오늘은 정보에서 배제된 순간이 우리에게 던지는 진짜 메시지를 이야기합니다. 처음엔 당황했습니다. 왜 나만 모르는 거지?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이기 시작했죠. 이건 내 능력의 부족이 아니라 조직이 한 사람을 바깥으로 밀어내는 방식이었습니다. 집단은 가끔 가장 조용한 사람을 공백의 자리에 두고 자기들만의 결속을 확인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억지로 안쪽에 끼어들 필요가 없습니다. 다 맞추려 할수록 더 지치기만 하니까요. 흐름은 읽되 흐름에 잠기지는 않는 것. 이것이 첫 해결책이었습니다. 그리고 나는 이렇게 했습니다. 모르는 척이 아니라 굳이 알 필요 없는 정보를 덜어내기. 정보는 많을수록 좋은 게 아닙니다. 나를 지키는 데 필요한 정보만 남기는 것, 그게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었죠. 니체는 말했습니다. 너 자신이 되어라. 너를 대신 살아줄 사람은 없다. 오늘의 지혜. 모두의 이야기에 휘둘리지 말고 나만의 자리를 지켜라.